악마임, 전자임, 한 번 돌리기 1인, 한 번 돌리기 1인, 한 번 아봐. 내가 지금 두 번 뽑았잖아. 근데 한 번 돌리기 1회 또 뜨고 또 떴다. 지금 그래서 세 번이야. 천사임. 천사! 뽑았어. 그렇지.
어? 배를 타?
어? 내 스타일로 뽑을게.
응. 아, 이번엔 물어보지 말고 그냥 세빈 혼자 타. 응.
응. 나 방금 잘못할 뻔했어.
응. 오, 세다.
그래? 얘가 센 거야, 내 캐릭터가 센 거야? 어? 아, 원래 큰 거만 계속 뽑았어. 제일 큰 거 뽑았어. 좀 좋은 건가? 마법타워. 응. 마법타워 타워. 또 뽑은 거. 이렇게 힘들어.
이번에도 번개?
아니, 때리면 번개 두 번. 하나는 그냥 두 번. 하나는 그냥 다섯 번. 이렇게. 물에 번개 치면 그냥 팡 하면서 물고기들 웬만한 거 다 잡는데, 원래. 이게 좋아. 내가 이거 2K, 20K 정도. 등대, 휴식. 등대, 소대, 휴식. 나 너무.
전설 생겼으니까 엄청 세졌겠지.
오. 공격, 공격. 고고고고고고고. 왜 전설이 그 옛날에 쓰던 것보다 안 좋은 것 같지? 그치?
걔가 강화해서 그런가? 아니야, 이게 많이 세졌을걸?
그치? 맞다. 이제 화성 데미지가 60이 올라가네. 물 안에서, 물 위에서인데.
20이야 벌써.
뭐가?
21. 3분의 1 남았네.
3분의 1이면 반에서 10%를 뺀 거. 맞나?
10%가 아니라 반에서 11을 뺀 거지.
아.
61이잖아.
그래도 데미지. 봐봐, 나 얘 이제 그 공격 두 번 아닌데?
이 왕관. 내 스타일대로는 왕관. 응, 벌써. 노래 레전드 뭐야? 이게 뭐 로봇이야? <laughs> 새가 번개 막는 거 보니까 웃기다. 얘 맞을 때 봐봐.
아, 머리가 두 개가 달린 거야?
응. 왜 뭐가 두 개 달린 거야?
난 두 마리인 줄 알았어.
아, 한 마리. 머리가 두 개 달렸어. 난 처음 봤을 때 아주 신기하다 생각을 했어. 화상 데미지. 이거 반격시 회복. 회복이. 전사. 응? 어? 응? 어? 뭐 끝까지 안 올라간대?
최대치가 늘어나는 거지.
아, 최대치가 아니야.
저장할 수 있는.
응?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갔지? 얘한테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 어, 컷했다. 이거 할까? 스킬 줄게. 우와! 화상 효과. 나 지금 웬만한 거 다 화상이야.
음.
화상. 화상. 좋아. 응? 좋아! 한 번만 더 하면 또 대박이라서 그거 할 수도 있어. 난 아빠는 방금 번개했듯이 난 화상으로만, 오직 화상으로만 상대한다.
음.
공격. 근데 데미지 안 들어갔죠? 아, 중각도 써야 된다. 중각 대박을 썼으면
대박 하나만 쏘면 되겠다.
이제 내가 다 해줄게. 이거 뜨면은 돌리기에서 중박 대, 아, 진짜. 아니, 중박은 나오는데 플러스 대박은 안 나올 거야. 아니, 내가 얘였다면 얘는 그냥 진작에 먹었어. <laughs> 나 시원한 물 좋아하는데 시원한 물방울이냐, 나. 돌의 정령. 기도. 지금 체력이 조금 없기 때문에. 어이, 뭐야.
뭐, 문어?
맛있겠다.
소용돌이가 나타났던 거랑 생겼습니다.
아, 소용돌이를 일으키는 애인가봐.
생긴 게 문어 같은데? 다리가 밑에 가랑 다리가 안 보여.
여기 있잖아.
여러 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오징어야, 뭐야? 소용돌이를 나타내며 나오는, 여기 다리 있잖아.
음.
이렇게 꾸물꾸물 거리잖아. 다 보여. 나는. 이거, 얘 특수공격 사용.
화상 무좀. 화상이 무제한이라는. 아니. 나 깨겠는데? 나 원래 깨줘. 일반이가 EM이라는 건 아주 세다는 소리. 오, 대박 떴다!
어?
악마인, 진짜인, 한 번 돌리기 1회, 한 번 돌리기 1회, 한 번 아봐. 내가 지금 두 번 뽑았잖아. 근데 한 번 돌리기 1회 또 뜨고 또 떴다. 지금 그래서 세 번이야. 천사임. 천사! 천사임.
오.
나 천사 떴어. 돌리기.
세 번 다 뒀나?
응, 지금 다 떴어. 레전드지.
응.
작은 보물 괜찮아. 어차피 천사의 힘이 있어. 나에게는 천사 꼬마가 있단 말씀. 아니, 제발 이거. 아, 대충.
아, 그래.
아, 감사합니다. 우리는 배가 고픈 모양이면 어떻게 그냥 죽을 수도 있는데. 어?
응, 뭐야, 이거?
천사로 바뀌었어. 아, 천사 애기 그 능력 바뀐다는 게 이거네.
아, 변신을 하는
한번 봐서 알았어, 이제. 천사 뭐 능력을 주는 게 아니라 뭐 이제 변신을 시키는. 변신시키면 뭐 부활 같은 거 있나? 천사가 원래 부활하는 그런 캐릭인데. <laughs> 그냥
뭐야, 이거?
50%야.
마이너스 나오지 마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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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나 1%를 성공했는데.
체력 회복 나와야 되는데.
체력이 없어. 아, 체력이 깎이네. 네?
오호, 위험한데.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나에겐 천사의 아기가 있어. 천사 아기야, 천사 아기야. 나를 지켜주다오.
어, 얘 세다. 마법사.
너가 나를 안 지켜주면 나는 어떡하니? 어?
와, 세다.
쟤네는 시진핑 부하들이야. 내가 어떻게 이겨?
오, 위험하다.
얘는 이겨. 진짜.
아니, 체력이, 오,
응. 아니, 체력 회복. 회복이 돼. 내가 뭐 그 회복 그런 거 있잖아. 괜찮아?
얘가 엄청 세.
회복? 내려. 회복? 내려. 내려. 빵! 괜찮아? 괜찮아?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자신 있겠어. 아, 최대치 떨어지면 안 돼. 뭐? 회복돼서 다행이다. 그냥 번개. 이거 번개쳐. 또 물뱀 만났어. 물, 너무 센데? 아니, 지금 체력도 별로 없네. 어휴.
근데 데미지 50K밖에 없어? 근데 얘가 302 정도 있는 거 나랑 그냥 체력이 똑같아. 우리 캡틴 다 깎고. 주바, 주바. 오스케리아스. 나이스!
하나 줘.
최대치. 아, 좋아. 일단 최대치도 좋아야 되고, 일단 전설도 필요하긴 한데, 전설이 없으면 최대치라도 있어. 예. 아니, 너 이제 다 M이야. 애기 천사야, 애기 천사야, 제발 이겨다오.
55일. 과연 한 번에 깰 수 있을까?
근데 나 천사를 뽑아도 괜찮을
아, 천사 없었으면 아까 아웃됐을 텐데.
그냥 천사는 뭐가 좋은 걸까?
이게 낫겠다.
폭풍?
응.
최대치 방금 내가 올린 거기 때문에 그냥 원래랑 똑같아. 제설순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럼 이거지. 아닌가?
화염포가 없잖아, 세빈이.
아. 어! 마지막, 어, 상어! 이건 진짜 상어라고 할 수 있다. 설마, 59에서 지냐?
깨나요? 60이야.
그러니까 59지, 그러면.
못 깨면 59가 최고 기록.
응. 어휴, 깨겠는데, 깨겠는데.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얘는 안 때려.
응.
기절이 돼야 되는데 기절이 안 된단 말이야. 아, 얘 또 그거 썼다. 음파, 음파. 근데 난 회복이 된단 말씀.
오?
설마, 설마. 설마! 아니야, 아니야. 깼어, 깼어. 또 회복됐어. 회복 방금 됐어. 응, 안 죽었다. 응, 안 죽었다. 응, 안 죽었다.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지. 응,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지. 어?
오.
아! 아! 너무, 등에 땀나 지금.
최대 벌써 차이 나는 근데 자, 이제 60, 아빠도 60.
아빠가 내가 못 깬 거 얘한테 복수해줘. 아빠가 나보다 더 많아. 나 여기까지만 있었는데 아빠는 여기까지 있잖아.
아, 그래?
15분 동안 했어.
이렇게 번개를 해서 중독 입히고, 이렇게 하니까.
근데 봐봐. 이거 때문에 못 깬 거야. 진짜 딴 거였으면 다 깼는데 이거 씨. 아빠가 조심해야 돼.
마지막에 텐션.
데미지가 확 때리는 것 같아. 컷, 컷. 이렇게 끝났어. 게임 끝, 게임 끝, 게임 끝, 게임 끝. 나이스!